김수형의 공인중개사TV 공법 국토계획 및 이용에 관한 법률에서 개발행위 허가에 대해서 합니다. 자, 국토계획 및 이용에 관한 법률 개발행위 허가, 개발행위를 하려면 항상 신청권자는 허가를 받아야 됩니다. 지자체장에게 허가를 받고 개발행위를 해야 하는 게 원칙입니다. 자, 이 중에 개발행위 허가에 대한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개발행위 허가는 각각 공법에 각각의 법률에 허가 요건이 있습니다. 자, 가장 큰 기준에서는 국토계획 및 이용에 관한 법률상 허가사항이 있고 도시개발법상 허가사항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도시정비법상 허가사항이 있어요. 도시개발구역으로 구역이 지정된 이후에 그 구역 내에서 개발하려면 도시개발법상 허가를 받는 거고, 도시정비법상 구역이 정해졌으면 그 구역 내에서 개발을 하려면 도시정비법상 허가를 받아야 됩니다. 자, 도시개발법과 도시정비법 구역이 정해지지 않았을 때 일반적인 전국 국토에 대한 개발행위 하려면 국토계획 및 이용에 관한 법률에 의해서 허가를 받아야 됩니다. 그래서 가장 기본적인 허가사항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자, 공법 시험에서 가장 기본적인 허가사항, 국토계획 및 이용에 관한 법률상 허가가 가장 중요하고 문장이 어렵게 나옵니다. 자, 반드시 숙지하시기 바랍니다. 자, 개발행위 허가 들어갑니다. 국토계획 이용에 관한 법률상 개발행위 허가를 말합니다. 전 국토를 대상으로 허가를 한다는 것을 기준으로 하셔야 됩니다. 자, 개발행위 허가권자. 자, 모든 허가는 지자체장에서 합니다. 지자체장이 가장 중요한 게 특별시 안에서는 특별시장, 광역시 안에서는 광역시장, 그 다음에 일반 시장 군수에서 개발행위 허가를 하지, 자, 도지사 허가하지 않습니다. 자, 국토부 장관 허가권자가 원칙은 아닙니다. 자, 일반 개발행위 허가권자 원칙은 특별시장, 광역시장, 특별자치, 특별자치도지사, 시장, 군수까지가 개발행위 허가권자가 됩니다. 자, 특별시장은 개발행위 허가 내용과 다르게 개발행위를 하는 자에게 토지의 원상회복을 명할 수 있죠. 허가를 내줬는데 다르게 공사를 하고 있다. 그러면 토지의 원상회복을 명할 수 있습니다. 공사 중지 명령과 함께. 자, 용도지역이 미지정된 지역도 개발행위 허가를 받아야 됩니다. 용도지역이 아직 지정되지 않았다. 자, 전국토가 아직 그럴 리는 없지만 대부분 간척지라든가 매립지 이런 데는 아직 용도지역이 지정되지 않은 곳도 있겠죠. 자, 용도지역이 지정되지 않은 지역도 반드시 개발행위 허가를 받아야 됩니다. 전국 토지가 허가 대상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자, 전국에 있는 토지가 개발행위 허가 대상이 된다. 반드시 허가를 받고 나서 개발행위를 해야 됩니다. 자, 개발행위 허가 신청서를 제출해야죠. 기반시설의 설치나 용지의 확보를 위해, 자, 용지의 확보 또는 유해를 방지, 그 다음에 환경오염을 방지, 경관 조성 등에 관한 계획서를 첨부한 신청서를 허가권자에게 제출해야 됩니다. 이 허가 계획서를 당연히 첨부해야겠죠. 허가 계획서가 없는 신청서라는 건 없죠. 양식이 다 있습니다. 자, 그런데 개발밀도 관리구역 안에서는 허가 계획서는 제출하지 않습니다. 신청서만 제출하면 돼요. 개발밀도 관리구역은 반드시 외우셔야 됩니다. 개발밀도 관리구역과 반대말은 기반시설 부담구역이 됩니다. 기반시설 부담구역이 반대말이 개발밀도 관리구역이에요. 개발밀도 관리구역은 너무 급속하게 인구가 몰입돼 있으니까 일단 인구 조정을 좀 관리하겠다. 용적률을 좀 강화시켜서 인허가를 안 내주겠다가 개발밀도 관리구역입니다. 자, 행정규제를 강화하는 구역이 개발밀도 관리구역입니다. 자, 개발밀도 관리구역은 반드시 시험문제 나옵니다. 어떻게 나오냐? 자, 시군 관리계획으로 정하지 않습니다. 도시군 관리계획으로 정하지 않고 바로 필요에 따라서 시장 군수가 바로 지정을 합니다. 자, 도시군 관리계획에 의해서 지정하지 않는 게 개발밀도 관리구역이다. 그리고 시장 군수가 바로 지정을 합니다. 자, 개발밀도 관리구역은 주민의 의견도 듣지 않는다. 이 세 가지 포인트는 반드시 외우셔야 됩니다. 주민의 의견도 듣지 않고 시군 관리계획에 의하지도 않고 시장 군수가 직접 개발밀도 관리구역을 지정한다. 그러니까 개발밀도 관리구역에서 개발행위 허가를 할 때는 허가 신청서는 제출하지만 허가 계획서는 제출하지 않습니다. 개발밀도 관리구역에서는 허가받기가 힘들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허가 계획서는 제출하지 않는다. 자, 허가 불허가의 처분, 허가 신청이 되어 15일 이내에 허가 또는 불허가 처분을 해야 됩니다. 대부분 15일이에요. 허가 낼지 허가 내지 않을 때는 행정기관의 기간은 대부분 15일로 지정이 되어 있습니다. 자, 토지구에 토지거래 허가구역도 있죠. 토지거래 허가구역에서 자, 거래하고 나서 허가 신청을 받으려 하더라도 15일 이내에 처분을 합니다. 토지거래 허가에 대한 신청도 결과를 15일 이내에 결과를 내줘야 되고, 자, 개발행위 허가 신청을 받아도 지자체는 15일 이내에 허가 또는 불허가 처분을 하여야 한다. 자, 허가권자가 개발행위 허가를 하려면 개발행위가 도시군 계획사업의 시행에 지장을 주는지에 관하여 시행자의 의견을 들어야 하겠죠. 당연히 의견을 들어야 합니다. 자, 도시계획위원회 심의사항이 있습니다. 허가를 하기 전에 도시계획위원회 심의사항을 거쳐야 돼요. 원칙상 자연녹지 지역에서는 도시계획위원회 심의를 통하여 개발행위 허가의 기준을 강화 또는 완화하여 적용할 수 있습니다. 자연녹지는 항상 자연녹지는 도시지역 안에 있죠. 주상공로. 자, 녹지지역 안에 보존녹지, 생산녹지, 자연녹지가 있습니다. 자연녹지는 제한적이나마 개발이 가능한 지역을 자연녹지다 그랬어요. 자연스럽게 개발이 가능하다. 제한적이나마 개발이 가능한 지역을 자연녹지인데, 자연녹지에서 개발행위 허가가 신청이 들어왔다. 그러면 도시계획위원회에서 심의를 통해서 해야 됩니다. 개발행위 허가의 기준을 강화 또는 완화하여 적용할 수 있습니다. 무조건 해주는 게 아니죠. 자, 도시계획위원회 심의가 면제되는 사항이 있습니다. 도시계획위원회 심의를 받지 않고 허가를 결정합니다. 허가할지 말지를. 자, 성장관리 방안이 수립된 지역에서, 성장관리 방안을 수립한 지역에서, 자, 성장관리 방안은 도시지역에서는 절대 수립하지 않습니다.
주거, 상업, 공업지역으로 만들어주겠다는 게 성장관리 방안입니다. 그러니까 이미 지역이 도시지역, 주거, 상업, 공업지로 지정되면 성장관리 방안을 수립할 이유가 없죠. 자, 도시지역 외의 지역에다가 성장관리 방안을 수립해 줍니다. 이때 성장관리 방안이 수립된 지역에서 또는 지구단위 계획을 수립한 지역에서는 개발행위 허가를 하는 경우에는 심의를 거치지 않고 바로 허가 여부를 결정해 줍니다. 허가를 자유롭게 해주는 지역이죠. 그래서 성장관리 방안이 수립된 지역, 지구단위 계획구역이 수립된 지역에서는 개발행위 허가를 하는 경우에 심의를 거치지 아니한다. 심의를 거친다고 하면 틀립니다. 자, 이제는 도시개발이 아니라 국토계획 및 이용에 관한 법률상 허가 대상을 요건을 반드시 숙지하셔야 됩니다. 이것은 반드시 허가를 받아야 됩니다. 자, 다음에 열거된 것은 반드시 허가를 받아야 할 사항으로 시험이 아주 잘 나옵니다. 국토계획 및 이용에 관한 법률상 반드시 허가를 받아야 할 요건인 대상을 반드시 숙지하시기 바랍니다. 아주, 아주 문장이 많아요. 자, 허가 대상, 건축물을 건축할 때. 자, 무조건 건축이라는 단어가 나오면 허가를 받아야 됩니다. 건축법상 건축 허가가 아니라 도시개발법상 허가를 다시 받아야 된다 이겁니다. 자, 건축법상 건축물에 건축할 때 도시개발 또는 도시정비법상 당연히 구역이 지정돼도 새로 건축하면 안 되죠. 또 국토계획 및 이용의 관리법상에서도 건축물의 건축은 허가를 받아야 됩니다. 건축물의 건축 또는 공작물의 설치 반드시 개발행위 허가를 받아야 됩니다. 인공을 가하여 제작한 시설물의 설치, 어떤 설치라든가 건축은 반드시 허가를 받는 게 원칙이다. 공유수력 매립하더라도 허가를 받아야 되죠. 그 다음에 토지 형질 변경, 형질 변경은 단순 분할이 아닙니다. 형질 변경은 토지의 성질을 변경하는 토목공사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토지 형질 변경도 허가 대상이다. 또 지목 변경을 수반한 경작을 위한 토지 형질 변경. 자, 이 문장이 아주 잘 나옵니다. 자, 뒤에서부터 해석해야 돼요. 토지 형질 변경은 토목공사니까 허가를 받아야 되는데 경작을 위한 토지 형질 변경은 허가를 안 받아도 돼요. 하지만 경작이 앞에 지목 변경을 수반한 경작이랍니다. 지목 변경, 지목, 농지에서 대지로 바꿔있다는가, 그러면 도로에서 어떤 과수원으로 바꿔있다는가, 지목이 변경을 수반한 경작을 위한 토지 변경은 허가를 받아야 됩니다. 순수 경작을 위한 토지 형질 변경은 허가를 받지 않아도 되지만 지목 변경이 수반됐다 그러면 허가를 받아야 됩니다. 지목 변경을 수반한, 요거 놓치면 안 돼요. 지목 변경이 수반된 경작을 위한 토지 형질 변경은 허가를 받아야 됩니다. 또 2m 이상의 절토, 성토가 수반되는, 자, 이것도 토지를 깎는다든가 토지가 2m 이상 토지가 늘어나는 거죠. 절토, 성토가 수반되는 경작을 위한 토지 형질 변경도 허가를 받아야 됩니다. 이거 반드시 놓치면 안 돼요. 자, 경작을 위한 토지 형질 변경은 허가를 받지 않으나 경작을 위한의 앞에 어떤 단어가 나오면 반드시 허가를 받아야 됩니다. 지목 변경을 수반한 경작, 절토, 성토가 수반되는 경작은 허가를 받아야 된다.
자, 토지 형질 변경 허가를 받은 자는 도시개발 채권을 매입해야 됩니다. 토지 형질 변경 허가를 받은 자는 별도로 도시개발 채권을 따로 매입을 해야 된다. 자, 토석의 채취, 이것도 허가를 받아야죠. 토석을 채취하는 것도. 하지만 토지 형질 변경을 목적으로 한 토지의 토석의 채취는 허가를 받지 않습니다. 왜? 토지 형질 변경 때 허가를 받았으니까. 그래서 토지 형질 변경을 목적으로 한 토석의 채취는 허가를 별도로 받지 않는다. 자, 토석의 채취만 허가를 받습니다. 자, 토지의 분할도 원칙적으로 허가 사항입니다. 토지를 분할하더라도. 자, 인허가 받지 아니한 토지 분할, 이것도 반드시 허가 받아야 되죠. 인허가를 받지 아니한 토지 분할도 허가는 받아야 됩니다. 인허가 받지 아니한 토지 분할 허가 받아야죠, 당연히. 자, 건축법의 대지 분할 제한 면적 미만으로 토지를 분할합니다. 건축법에서 대지 분할을 제한하는 규정이 있어요. 대지 분할 제한 면적 미만으로 토지를 분할할 때 개발행위 허가를 받아야 됩니다. 자연환경 보존지역에서, 이것도 시험에 잘 나오죠. 자연환경 보존지역에서는 큰 백두대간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자연환경 보존지역에서의 농림어업용 비닐하우스 설치하면은 당연히 허가 받아야 된다. 농림어업용 비닐하우스는 농림지역에다 설치해야 되죠. 또는 관리지역이라든가 또는 백두대간이 아닌 지역에다 설치하면 허가를 안 받지만 자연환경 보존지역에서만큼은 농림어업용 비닐하우스 설치는 허가를 받아야 된다. 녹지관리 농림지역 안에서 비닐하우스 안에 설치하는 육상어류 양식장. 자, 육상어류 양식장은 자, 환경오염이 아주 많습니다. 그래서 별도 허가를 받아야 됩니다. 육상어류 양식장은 녹지관리 농림지역 안에서 어디 지역에서나 육상어류 양식장이 뜨면 허가를 받아야 된다고 하셔야 됩니다. 자, 조성이 완료된 기존 대지에서 건축물, 공작물의 설치를 위한 토지의 절토, 성토가 또 이루어졌답니다. 요거 다시 허가를 받아야 돼요. 이미 조성이 완료된 기존 대지에 또 공작물, 건축물 설치를 위한 토지를 절토, 성토한다. 그러면 허가를 받아야 됩니다. 자, 녹지관리 자연환경 보존지역 내 건축물 울타리 밖에, 안에다가 해야지 왜 밖에다 합니까? 남의 동네에다가 물건 한 달 이상 적치할 때는 허가를 받아야 됩니다. 녹지관리 자연환경 보존지역 내에 건물 울타리 밖에 물건을 1개월 이상 적치할 때도 허가를 받아야 된다. 자, 이런 내용을 반드시 숙지하셔야 됩니다. 자, 변경 허가를 받아도 다시 허가를 받는 거죠. 자, 변경 허가 대상도 있습니다. 개발행위 허가를 받은 사항을 변경하는 경우에도 허가를 받아야 됩니다. 허가받는 개발행위의 사업기간을 연장할 때도 반드시 허가를 다시 받아야죠. 그 다음에 건축물의 연면적이 확대됐다. 연장이나 확대되는 경우는 범위에 관계없이 반드시 개발행위 허가를 다시 받아야 됩니다. 자, 축소라든가 단축은 허가를 다시 안 받아도 되겠죠. 축소와 단축은 허가를 받지 안 받아도 되지만 연장이라든가 확대는 반드시 다시 변경허가를 받아야 된다. 자, 연장과 확대는 범위에 관계없이 변경허가 대상이 됩니다. 자, 다음에 설명한 것은 허가 대상에서 제외되는 겁니다. 자, 허가 대상에서 제외됐을 때, 자, 순수 경작을 위한 토지 형질 변경은 허가를 받지 않습니다. 하지만 지목 변경을 위한 허가라든가 성토 절토를 위한 허가는, 경작을 위한 것은 허가를 받아야 돼요. 자, 순수 경작을 위한 토지 형질 변경은 허가를 받지 않는다. 자, 전답 사이에 지목 변경을 수반하는 경작을 위한 토지 형질 변경도 허가를 받지 않습니다. 단순히 지목 변경을 수반하는 경작은 허가를 받지만 이 지목 변경이 농지지역 안에서 변경된답니다. 전답, 논이나 밭으로 지목 변경이 될 때는 허가를 받지 않는다. 전답 사이에 지목 변경을 수반하는 경작을 위한 토지 형질 변경은 허가를 받지 않습니다. 자, 이거 반드시 시험에 나오니까 자, 틀리면 안 됩니다. 자, 전답 사이에 지목 변경은 허가를 받지 않아요. 전답이 아니라 그냥 지목 변경을 위한 경작은 허가를 받아야 됩니다. 자, 도시군 계획사업에 의한 건축물의 건축. 자, 도시군 계획사업이라든가 도시군 계획시설사업이라든가 도시개발사업, 정비사업이라는 단어가 나오면 공공사업입니다. 이게 공공사업에 의한 공사는 허가를 받지 않죠. 시행사들이 거의 이미 시행사들의 인가가 공공개발을 위한 인가가 나왔기 때문에 얘들이 건축하는 것은 별도로 허가를 받지 않습니다. 그래서 도시군 계획사업, 도시군 계획시설사업, 도시개발사업, 정비사업에 의한 건축물을 건축하는 것은 공공사업으로서 허가를 받지 않는다. 자, 토지의 형질 변경을 목적으로 하는 토석의 채취는 허가를 받지 않는다겠어요. 단순 토석의 채취만 허가를 받는 거지. 자, 재난복구, 재난수습을 위한 응급조치. 자, 응급조치도 허가를 받지 않고 빨리빨리 해야겠죠. 자, 재난복구, 재난재해복구, 재난수습을 위한 응급조치는 허가를 받지 않는다. 하지만 이 응급조치를 행정청이 아닌 자, 민간이 할 때는 1개월 내 신고는 해야 됩니다. 행정청이 아닌 자는 1개월 내 신고는 해야 된다. 자, 녹지지역, 관리지역, 농림지역에서 농림어업용 비닐하우스 설치했답니다. 자, 농림어업용 비닐하우스 설치는 녹지, 관리, 농림지역에서는 가능합니다. 허가를 받지 않고 해도 돼요. 하지만 자연환경 보존지역에서 비닐하우스 설치는 허가받아야 됩니다. 자연환경 보존지역에서 농림어업용 비닐하우스는 허가를 받지만 자연환경 보존지역이 아닌 녹지, 관리, 농림지역에서는 허가를 받지 않는다. 자, 조성이 완료된 기존 대지에서 건축물, 공작물 설치를 위한 토지 형질 변경, 다시 토지를 형질 변경한답니다. 조성이 완료된 기존 대지에서, 자, 이건 허가받지 않습니다. 조성이 완료된 기존 대지에서 성토, 절토는 허가받습니다. 성토, 절토는 허가받는데 토지의 형질 변경은 다시 공사하는 거니까 허가를 받지 않는다. 자, 농림지역 안에서 울타리 밖의 토지에 물건을 한 달 이상 적치하는 것도 허가받지 않습니다. 울타리 밖의 토지에 물건을 한 달 이상 적치할 때는 관리지역, 그 다음에 농림지역이 아닌 자연환경 보존지역, 녹지지역 이런 데서는 반드시 허가를 받아야 되지만 녹지지역, 관리지역, 자연환경 보존지역에서 울타리 밖의 토지에 물건을 한 달 이상 적치할 때는 허가를 받지만 농림지역 안에서는 허가를 받지 않는다는 겁니다. 그 다음에 도시지역 외의 지역에서 무게가 150톤 이하 부피가 150제곱미터 이하, 수평 투영 면적이 150제곱미터 이하의 공작물을 설치할 때도 도시지역 외의 지역에서 무게가 150톤 이하, 부피가 150제곱미터 이하, 수평 투영 면적, 가로 곱하기 세로 면적이 150제곱미터 이하인 공작물 설치는 허가를 받지 않습니다. 자, 높이 깊이 50cm 이내의 절도 성취, 아주 작은 거죠. 50cm는. 이런 것은 허가를 받지 않습니다. 하지만 포장할 때는 허가를 받아야 돼요. 자, 건축법에 의해서 신고한 건축물의 증축, 개축, 재축도 허가를 받지 않는다. 자, 토지 분할은 원래 허가를 받아야 되는데 다음에 말하는 것은 허가를 받지 않습니다. 토지 분할도 원래는 허가를 받아야 돼요. 하지만 건축물 있는 대지에서의 토지 분할은 건축법이 적용되기 때문에 개발행위 허가를 받지 않습니다. 건축물 있는 대지에서 토지 분할은 별도로 개발행위 허가를 받지 않는다. 사도법에 의한 사도개설 허가를 받은 토지 분할도 허가를 받지 않는다. 공공용지 또는 공용지로 하기 위해서 토지 분할, 공공용지니까 공공사업용 토지 분할은 허가를 받지 않는다. 행정재산도 허가를 받지 않겠죠. 행정재산 중 용도 폐기되는 부분의 분할도 허가를 받지 않는다. 일반 재산을 매각, 교환, 양해하기 위한 분할도 허가를 받지 않습니다. 자, 행정재산 중 용도 폐기되는 부분의 분할도 허가받지 않고 일반 재산을 매각, 교환, 양해하기 위한 분할도 허가받지 않는다. 자, 국유재산은 행정재산과 일반재산으로 구분되죠. 자, 그렇지만 일반적인 토지 분할은 반드시 허가받아야 돼요. 일반적인 토지 분할은 허가를 받는다가 돼야 됩니다. 자, 토지의 분할은 원칙상 허가를 받아야 됩니다. 하지만 행정재산 중 용도 폐기되는 부분과 일반재산을 매각, 교환, 양도하기 위한 분할은 허가받지 않는다. 자, 경미한 사항의 변경도 허가를 받지 않습니다. 경미한 사항. 자, 확대나 연장은 반드시 허가받지만 사업기간의 단축이라든가 부지 면적의 건축물을 5% 범위에서 축소한다든가 불가피한 변경, 오차 반영을 위한 변경, 그 다음에 건축법 규정의 일괄 신고사항에 대한 변경, 도시지역 또는 지구단위 계획구역에서 채취 면적이 25제곱미터 이하인 토지에서 부피 50제곱미터 이하의 토석 채취 행위도 경미한 사항의 변경으로 허가를 받지 않습니다. 경미한 사항 변경 허가를 받지 않는다는 거 주의하셔야 됩니다. 사업기간 단축 5% 이내에서 축소, 그 다음에 불가피한 변경, 오차 반영을 위한 변경, 일괄 신고사항에 대한 변경, 도시지역 또는 지구단위 계획구역에서 채취 면적이 25제곱미터 이하인 토지에서의 부피 50제곱미터 이하의 토석 채취도 허가를 받지 않습니다. 자, 준공검사 면제 대상이 있습니다. 토지 분할에 대해 개발행위 허가를 받은 자가, 토지 분할에 대해 개발행위 허가를 받은 자가 개발행위를 마친 경우는 자, 준공 대상에서 면제됩니다. 건축물 건축에서 개발행위 허가를 받은 자가 건축법상 사용승인 받는 자, 준공검사가 면제됩니다. 자, 토지 형질 변경은 준공검사를 받아야 되지만 토지 분할은 준공검사를 안 받습니다. 토지 분할은 공사하는 게 아니에요. 토지 분할, 건축물, 건축은 준공공사를 받지 않는다. 건축물의 건축은 건축법상 사용승인을 받는 거고 토지 분할은 공사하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준공공사를 별도로 받지 않습니다. 자, 토지 형질 변경은 준공검사 대상이 됩니다. 이상 강의를 마칩니다.